밤낮 없이 바쁘다는 오늘의 주인공. 태평하게 누워있는가 했더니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바깥을 살핍니다. 신경이 온통 어딘가에 쏠린 모양인데요.
저기 안에 보물이 가득한데 보물을 뺏길까 봐 한시도 앉아있을 수 없습니다.
보물을 지키기 위해 직접 나선 기진 씨. 짧은 순간에도 경계를 늦추지 않는데 대체 무슨 보물이길래? 자, 드디어 공개되는 보물. 보물이라기에는 너무 낡은 물건들인데요. 고물 아닌가요?
하나씩 모아서 수리하고 손봤던 것들이라서 정말 저에게는 자식과도 다름이 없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특별히 보물을 공개하겠다는 그 얼핏 보기에는 무거운 고철 덩어리인데 이 물건의 정체가 뭘까요?
이 제품은 89년도에 나왔던 최초의 랩톱 컴퓨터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노트북 같기도 하고 그런데 작동이 되지 않아도 가치가 있나요? 그런데 30년 묵은 제품이 멀쩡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문서 작성 정도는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보물로 인정해도 되겠죠? 자, 그 외에도 전자레인지부터 카세트, 최초의 토스터까지 200여 점의 물품 중에서도 특별히 애착이 가는 물건이 있다고요.
타이머에서 둘 다 최초 진공관 라디오 A504입니다.
1962년생이라는 이 라디오, 주파수 연결이 될까요?
그 안에는 역사.
드디어 우리 손으로 만들어진 라디오가 나타났습니다. 정부의 방송시설 강화와 더불어 우리 손으로 라디오가 만들어지게 된 것은 반가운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1959년생인 이 라디오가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전자제품이라는데요.
이야.
전자산업의 시초인 라디오를 포함해 과거 전자제품들을 수집하는 기진 씨, 특별한 꿈을 위해서라는데요.
여기가 다 진공. 이 전자제품 원리를 모르는 아이들을 위해 전자제품 원리도 설명해주고 그리고 역사도 설명해주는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국내 최초로 라디오가 발매된 이후 전자산업의 본격적인 부흥을 이끈 제품이 있다는데 그 정체는?
귀신통이라고도 그러고 그랬어요. <laughs>
TV.
당시 많은 이들을 오싹하게 만든 귀신통, 네, 텔레비전입니다. 네모 상자 안에서 사람들의 모습이 나타나는 게 신기해서 붙여진 별명인데요. 출시 당시에는 비싼 가격 때문에 마을에 한두 개밖에 없었다고 하죠.
동네 마을 사람들이 이제 그 집으로 몰려가서 그거 보고 이제 신기하니까 안 가고 그러니까 그 집들은 좀 피곤했지.
그야말로 신세계였던 텔레비전의 등장.
각종 전기기구를 생산해 발을
이후 기다렸다는 듯이 수많은 제품들이 쏟아졌습니다.
가장 편하고 신기한 게 세탁기죠. 진짜 냇가 가서 얼음 깨가지고 그거 손빨래 얼마나 힘들어요. 시내 나와서 하니까 세탁기 얼마나 편하고 좋은지 몰라요. 정말 좋았어요.
또 빨래. 저가 있잖아. 빨래라면
야.
지난 60년간 사람들의 일상에 자리한 수많은 전자제품들, 특히 휴대전화는 단기간에 눈부신 발전을 이뤘는데요. 부모와 자식 세대가 휴대전화를 떠올리는 모습도 제각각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소화기 모양을 만든 어른, 또 스마트폰에 익숙한 아이들의 손동작은 사뭇 달라 보이죠.
이렇게 손으로 여보세요. 형태가 이제 수화기, 송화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
과거의 휴대폰에 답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수화부는 귀에, 송화부는 입에 닿을 만큼 크고 기다란 모습의 초기 휴대폰. 주로 90년대에 이용했기 때문에 아이들에겐 생소한데요. 이후 다양한 디자인을 거쳐서 사진을 찍고 TV를 보는 등 통신을 넘어선 기능으로까지 발전해온 거죠. 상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지금의 전자산업.
스마트폰이나 가전제품 같은 쪽의 하이엔드 제품에 있어서는 제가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저희가 차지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 그런 산업입니다.
전자 IT 산업은 역대 최대 수출액을 기록하며 전체 수출의 36%를 차지하는 주력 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경우 19년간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는 독보적인 분야인데요. 세계 무대를 선도하는 우리의 전자산업, 어떤 미래를 만들어줄까요?
인공지능을 통해서 정보가 분석이 되고 인간의 가장 유익한 방향으로 모든 정보가 제공되고 환경이 최적화될 것입니다.
전자산업 60주년을 맞아 전자산업의 역사와 미래의 모습을 체험할 수 있는 한국전자전이 오늘부터 나흘간 열립니다. 전자산업의 60년을 돌아보면서 옛 추억도 되살려보는 건 어떨까요?